어, 싸이 흠뻑쇼 얘기를 잠깐 또 해보겠습니다. 매년 여름이면 가수 싸이, 어, 물폭탄, 물, 물을 뿌리는 콘서트장에서 굉장히 화제죠. 싸이 흠뻑쇼 이천이십오 년 이런 제목으로 올해 이제 공연이 시작됐는데, 지난 주말이었죠. 토요일과 일요일 이십팔, 이십구 일 이틀간 인천 아시아드 주경기장에서 이제 첫 출발, 첫 번째 공연이 시작됐는데, 이번 주에는 의정부 종합운동장에서도 펼쳐집니다. 싸이 콘서트는 뭐 이미 잘 알려진 것처럼 재미, 이슈, 화제, 각종, 어, 화제성을 이렇게 불러 모으는 콘서트로 유명한데, 이날은 또 특별히 빅뱅 지드래곤 그리고, 어, 블랙핑크 로제가 게스트로, 어, 무대에 서서 더 뜨겁게 달궜는데요. 이수지도 게스트로 등장해서 싸이 복장으로 또 굉장히 또, 어, 많이 즐겁게 해주는 그런 무대, 같이 싸이와 같이, 어, 춤을 추면서 관객들을 폭소의, 어, 순간을 모-, 몰아갔는데, 어쨌든 이 싸이는 싸이 자체의 공연만으로도 워낙 유명하지만 최고의 한류 스타죠. 빅, 어, 빅뱅의 지드래곤 그리고 블랙핑크의 로제, 이런 월드스타들이 함께 무대에 서면서 더 화제성을 키웠습니다.